스펙트럼을 더 넓혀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치정 멜로도 가능할까요?
전 마다 않죠. 마다 않죠.
더 바랄 게 없을 것 같이 완벽해 보이는 스타들. 그러나 이런 스타들에게도 욕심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시죠.
아델의 전곡을 다 똑같이 따라해요. 근데 그건 4살 때 했어요. 목청이 어마어마해요.
딸 자랑에 푹 빠진 이승철 씨, 가요계 대표 딸바보다운 모습인데요. 그런 그가 요즘 혼신의 힘을 기울이는 것이 있으니 바로 첫째 딸의 남편감을 고르는 것입니다.
제 딸도 여기 왔는데 손호영 군 같은 분은 참 사위감으로 너무 좋은.
예.
손호영 씨의 열혈 팬이라는 딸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는데요. 손호영 씨의 입장은 과연 어떨까요? 좋아해야 할 텐데요.
형 같은 장인 괜찮지 않아요?
네.
어때요?
좋죠, 좋죠. 예, 예. 핑크색 입은 장인.
그러나 그 관심은 얼마 후 유노윤호 씨에게 옮겨갔는데요. 지난 4월 전역한 유노윤호 씨, 군복무를 훌륭하게 해 특급 전사가 된 데 이어 자신의 발명품에 특허를 냈다는 사실을 알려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에 이승철 씨 생각이 바뀌었는데요.
오늘 보니까 윤호 같은 사이도 괜찮네요. 내 저작권을 가져가라.
아직은 일을 좀 더 한.
이승철 씨 과한 욕심은 스튜핏이에요.
장사로 싸울 거다, 장사로.
유독 사극에서 빛을 발하는 배우 장혁 씨는 못해본 배역에 대한 욕심을 갖고 있는데요. 2015년 드라마 장사의 신 객주에서 장사꾼 역으로 열연을 펼친 장혁 씨. 첫 사극 작품인 드라마 추노에서는 추노꾼 대길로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 이후 뿌리 깊은 나무에서도 한글 창제의 공을 세운 강채훈 역으로 사랑받았죠.
제가 말씀드리는 분들은 사극 출연 금지입니다. 추노와 뿌리 깊은 나무. 갑자기 노비로 나오다가 한글을 만들었어요.
장혁 씨가 맡은 배역을 보면 노비, 아니면 신분을 세탁한 노비 출신, 혹은 장사꾼으로 모두 낮은 신분이었는데요. 때문에 장혁 씨 욕심이 생겼다고 합니다.
다음번에 사극하면은 일단은 장군 이상 해보고 싶어요.
네.
정삼품 이상.
왕 하면 좋겠네요.
아, 왕도 좋죠.
네, 꼭 왕으로 만나길 바랄게요.
요즘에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불참성을 잘한다고 또 이 가게를 처음이고
예.
프로불참러라는 별명으로 대세 개그맨이 된 조세호 씨.
보신대요.
예능에서의 활약에 이어 광고계 러브콜을 받으며 바쁜 날을 보내고 있는데요. 최근 그가 욕심을 부려 부담이 될 정도의 큰 집을 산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너무 욕심을 낸 거예요.
아,
네, 나도 이런 데 살고 있어요라는 거를 누군가한테 얘기하고 싶어.
친구나 이성 친구들을 집으로 불러서
파티 많이 해요.
집에서 파티를 자주 즐긴다는 조세호 씨, 늘 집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는데요. 최근 자신의 조건과는 좀 차이가 났지만 욕심을 부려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갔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전세로 좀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이 집이 너무 살고 싶었는데 매물이 이제 그게 나와가지고
이제 겁머 스튜핏.
네, 김생민 씨에게 한 소리 들을 만하죠. 활발한 활동만큼이나 욕심도 많은 스타들, 앞으로도 모든 방면에서 노력하는 모습 기대할게요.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
순발력과 재치로 극의 묘미를 살리는 스타의 애드립. 하지만 모든 애드립이 환영받는 건 아닙니다. 애드립으로 곤욕을 치른 스타들 만나보시죠.
어이! 소녀시대! 넌 언제 봐도
영화 써니에서 욕쟁이 여고생으로 얼굴을 알린 박진주 씨. 안정적인 연기력과 통통 튀는 매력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단역처럼 대사 없이 의사 선생님 옆에만 서 있는 이런 역할이었는데 작지만 잘 살려야 해 하면서 많은 어떤 고뇌를 했었거든요.
연기 제일 무서운데요.
한 드라마에서 비중이 약한 간호사 역할을 맡은 그녀. 그러나 실감나는 간호사 연기로 존재감을 발휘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선배 배우인 조정석 씨의 애드립 때문에 연기 인생을 망칠 뻔했다고 합니다.
주인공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저와의 씬이 저는 이제 한 회에 한 씬이나 두 회에 한 씬 이렇게 나오니까 저한테 되게 소중한 씬인데 조정석 선배님께는 먼지 같은 씬일 수 있구나.
갑작스러운 애드립으로 동료 배우들을 당황하게 한다는 조정석 씨, 박진주 씨도 피해갈 수 없었는데요.
선배님 찍을 땐 저 이렇게 열심히 막 해요. 앞에서 막 이렇게 집중을 해서 연기를 하는데 이제 제 씬에서는 전 정색하면서 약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앞에서 선배님 진짜 제 인생 망치시려고 그러시네. 아 진짜 진짜 안 할게요.
아유, 박진주 씨 이제 마음 푸세요.
애들 많은 사람이 제일 싫어.
애드립이 싫다고 하는 박철민 씨, 그러나 그는 애드립의 제왕으로 유명한데요. 한 연극 무대에서의 애드립을 잊을 수 없다고 합니다.
대소변으로 애드립 치는 사람은 박철민. 연극을 하다 중간에 화장실 갔다 왔어요. 화장실 갔다 왔어요.
조재현 씨가 연출한 연극에 참여한 박철민 씨. 그런데 무대 도중 화장실에 가버려 다른 배우들을 난감하게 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설사가 계속 나왔던 거예요. 경찰서에 가는 장면에서 더 이상 이걸 참았다가는 나만 부끄러운 게 아니라 이 관객들도 부끄러워질 거다.
네.
화장실이 어디 있습니까?
네.
형사한테 물어보고 그냥 실제로 화장실 가서 난리가 났죠.
실제로요?
이후 조재현 씨는 박철민 씨가 또 볼일을 보러 가면 입장료를 환불해 주겠다고도 했는데요. 앞으로 화장실 애드립은 신중하게 하세요. 유행어 하나로 최고의 전성기를 맞은 정상훈 씨. 베테랑답게 자신의 분량은 애드립으로 조절한다고 하는데요.
대본을 이렇게 처음 받아봤는데 그 분량이 많이 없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래서 일단 막 지껄였어요. 왜냐면 그 영역 표시라고 난 이 정도 할 것이다. 상대 배우분들한테.
그런데 뮤지컬 연습 중 애드립을 했다가 황정민 씨에게 크게 혼났다고 합니다.
워낙에 질질 흘리고 다니니까 남자들한테 인기가 있지 뭐 이렇게 했어요.
아, 대사를 좀 바꿨군요.
네, 정민이 형 옆에 있는 조연출이 이렇게 포스트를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에다 붙여줘요. 황정민 연출님께서 한 번만 더 질질 흘린다는 표현 쓰시면 네 입에서 침을 질질 흘린다.
웃고는 계신데 저걸 보는 거 있잖아요.
네, 무분별한 애드립으로 역풍을 맞을 뻔했네요. 그게 재미를 더하는 스타의 애드립, 자칫 엇박자가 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계속되어야겠죠?